어, 여러분이 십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일 장 일 절부터 여러분 십사 절인데 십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 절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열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육 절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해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의를 베풀며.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스가랴 말씀을 통해서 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형편 상황을 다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먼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요. 오늘도 스가랴 칠 장 말씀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이 말씀 그대로 믿음과 순종으로 붙잡으셔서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가랴 말씀, 어, 여러분 어려운 것 같지만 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스가랴 말씀을 주신 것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거거든요. 다만 여러분들 스가랴 말씀이 어려운 것 같지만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매일 새벽마다 목사님들이 전해주신 말씀도 그렇고 또 매일 성경도 여러분 그거 보시면서 나아가시면 스가랴 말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요거 하나를 알면 오늘 말씀은 쉽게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가랴서는 여러분 지금까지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여덟 가지 환상을 보여줬거든요. 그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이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칠십 년 만에 여러분들 고국으로 돌아오죠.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사명을, 어떤 걸 말씀하세요? 바로 성전을 건축해라. 성전을. 성전을 건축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멸망하면서 성전이 파괴됐거든요. 불타 없어졌거든요. 성전이 없다는 얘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하나님과 여러분 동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성전을 건축해라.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는데 주변 악한 자들의 방해로 말미암아 성전 건축이 십육 년 동안 중단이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가 스가랴라고 말씀했죠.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말씀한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희망을 주신 거예요? 바로 예루살렘 성전 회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과 성전 있는 도시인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와닿게 말씀드리면 건물을 짓는 것, 성전 건물을 짓는 것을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격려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스가랴에게 여덟 가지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여덟 가지 환상을 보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 성전 짓는 것을 힘을 얻어서 이제 여러분 다시 짓게 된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짓게 되면 이제 절반까지 지었어요. 성전 건축을 절반까지 지은 거예요. 건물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기쁜 거예요. 자, 바로 이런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스가랴서 칠 장과 팔 장에서 뭘 말씀하냐면요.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성전 건물을 짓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너희들이 성전이 되라는 거예요. 너희들 자신이, 너희들의 삶이. 바로 성전 건물은 잘 지어 놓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그리고 제 마음대로 짓고 하나님 말씀 순종 안 하면 그런 성전, 진정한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 왜 이전에 그의 조상들이 성전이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 당신이 거하신다는 성전을 바벨론이라는 적대에서 불타 없어지게 했을까요? 그때 성전 건물이 있었어요. 성전 건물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성전이 안 된 거예요. 성전 건물은 좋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타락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성전에서 떠나세요. 그러니까 더 이상 성전 건물은 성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가랴서 칠 장과 팔 장에서 핵심은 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반쯤 지었어요. 중단된 성전 건물을 반쯤 지으면서 기뻐하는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성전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바로 너희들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너희들 자신이 성전이 되라. 이 말씀이 바로 스가랴 칠 장과 팔 장의 핵심 메시지라는 걸 아시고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삼 절 말씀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 읽어드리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성전이 여러분들 지금 반쯤 지어졌다 그랬어요. 이때 여러분들 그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도시인 베델에 사는 어떤 사람이 대표로 여러분들 그, 그 사레겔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의 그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어떤 한 가지 질문을 해요. 그 질문이 삼 절에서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우리가 지난 여러, 여러 해 동안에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지금 그 베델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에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울면서 애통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요거 한 가지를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때 특별히 성전이 언제 파괴됐냐면 오월에, 오월에 파괴가 됐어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아, 저기 바빌론에 멸망당하기 전에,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아, 그 바빌론에 의해서 성전이 몇 월에 파괴가 됐냐? 오월에 성전이 완전히 파괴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일 년 중에 오월에 금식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 바빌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그렇고 지금 뭐예요? 그들은 우리가 오월에 바빌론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불타 없어졌지. 그래서 이들은 그 아픔과 그걸 기억하면서 오월에 이들은 금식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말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에게. 우리가 매년 오월이면 성전이 파괴된 것을 기억하면서 애통하며 금식해야 되는데 지금 성전이 지금, 지금 반쯤 지어졌는데 성전 건물이 이렇게 기쁜 날 지금 성전 건물이 잘 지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반까지 왔어요. 이렇게 기쁜 날 통곡하면서 금식을 해야 됩니까? 종교 지도자들에게 물은 거예요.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 절 오 절 말씀, 여러분 오 절 말씀을 읽을게요. 온 땅의 백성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가 다섯째 달, 다섯째 달에 성전이 파괴된 거 기억하면서, 그리고 여러분 칠월에는 여러분 그 바벨론 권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대적으로 죽였거든요. 칠월에도 금식했거든요. 너희들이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한다고 했는데 너희들이 정말 금식한 게 나를 위해서 한 것이냐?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서 뭐라고 말씀해요? 같이 읽을까요? 너희가 시작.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지난날 매년 오월이 되고 칠월이 되면 성전이 불타 없어진 걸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칠월에 바벨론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것을 기억하면서 금식하는데, 금식해 왔는데 너희들이 바벨론 포로로 있으면서도 금식했는데 너희들의 그 금식이 나를 위한 게 아니야 하나님을 위하지 않고 너희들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어떻게 금식했길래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위해서 금식하지 않았다, 너희들을 위해서 잘못된 마음으로 금식했다, 이렇게 말씀할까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읽어드릴게요. 칠 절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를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아니하냐. 한마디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들이 금식을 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걸 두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금식은 하면서도 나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야. 너희들을 위해서 한 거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금식, 여러분 금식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반드시 같이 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금식하는 거, 그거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 지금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새벽에 지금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지금 온라인으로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들으신 분도 계시고, 우리는 이 시간에 기도하러 왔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새벽을 깨서 기도하는 거 얼마나 귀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정성이에요. 여러분, 이거 귀한 겁니다. 마치 금식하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해야죠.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도와 함께 예배와 함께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같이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기도고 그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는 합니다. 열심히 예배는 합니다. 그런데 내 삶에서 하나님 동행하지 않아요. 경외하지 않아요. 삶에서 그냥 내 마음대로 죄 짓고 다녀요. 죄 회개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기도는 열심히 해요. 기도는 지극정성으로 해요. 하나님이 그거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일관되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있는 기도와 예배만이 하나님이 진정 받으시는 기도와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 이것을 아는 사람은요, 기도를 하면서도 삶을 늘 돌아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있는 가운데 기도하시는 분들, 예배하는 분들은 특징이 있어요. 예수님 닮은 모습이 있어요. 사랑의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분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나를 돌아보고 기도는 엄청 열심히 해요. 예배도 엄청 잘 들어요. 헌금도 잘 들어요. 근데 사람이 무서워요. 너무 강해요. 까다로워요.
여러분, 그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와 삶은 분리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지극정성으로 지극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금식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 난 너희들이 금식 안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뒷부분에 보면 너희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나는 너희들의 기도 안 듣겠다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우리들 꼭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있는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 이걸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것 있으면 회개하고 정말 죄를 짓지 않기를 힘쓰고 주님 바라보면서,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오직 순종하려고 힘쓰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받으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읽지는 않은데 오늘 말씀에서 왜 하나님이, 그럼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게 뭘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순종하지 않은 것 세 가지가 나옵니다. 구 절부터 십 절에 나오는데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하나, 그들이 재판을 잘못 행하는 거예요. 세 가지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 하나, 불의한 재판을 행하는, 행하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 불법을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혹시 불법을 행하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불법이라고 하면 불법인 거예요. 불법을 행하겠다면 하나님 앞에 불법 행한 거 회개하고 돌이키시는 거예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를 사랑과 관용으로 품지 않은 거예요. 같은 민족끼리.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서로 연약함이 있고 이런 사람들을 사랑과 관용으로 품는 거, 이게 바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약한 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돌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화요일 날 노숙자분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 끼 식사를 대접해요. 이거 하는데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요 주변에서 민원들이. 그러나 이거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저희 교회는. 왜요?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정말 돌보라고 했거든요. 성도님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들도 나를 돌아보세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불법을 행하는 것은 없는지, 지금 내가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어야 될 사람은 없는지, 그리고 나는 약한 자들을 돌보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그런 모습이, 그런 부분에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받으시겠대요. 자, 우리 같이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다섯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였으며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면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우리의 기도 하나님 앞에 상달돼야 되잖아요. 이 시간 기도할게요. 먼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정말 하나님 경외하면서 순종하는 삶은 있었는지, 혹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죄가 있었다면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내 순종을 제물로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함께 우리의 삶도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지를 같이 나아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을 돌아봅니다. 정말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죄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순종하게 하소서. 그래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함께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기도를 받으시옵소서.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삶과 동떨어져 있는 하나님 이중적인 기도, 위선적인 기도가 되지 말게 하시고 나의 기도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같이 일치된 하나님 기도가 되게 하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구 절 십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의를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여러분, 우리 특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하신 세 가지 순종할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제가 불법을 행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거짓과 불법을 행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돌이키게 하소서. 두 번째로, 서로 인애와 긍의를 베풀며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는 사람들 정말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연약한 자들 외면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이 내게 섬기라고 하는 연약한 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소서, 사랑하게 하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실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봅니다. 주님 앞에서 거짓과 불법 행했던 부분들 하나님 다 생각나게 하시고, 은밀하게 죄를 지었던 부분들 다 생각나게 하시고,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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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을.